할렐루야. 판교 신우회 목요예배 참석하신 판교 신우회 예배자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죠? 코로나 사태가 우리 마음과 달리 정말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대상 되시는 분들은 3차 접종 꼭 빨리 맞으시길 바라고요. 또 개인 방역에 만전을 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광고 드릴 것은 다음 주는 저희가 수요일입니다. 저녁 7시 반부터 성탄 축하 예배로 드립니다. 그동안 팬데믹하에서도 열심히 모임을 이렇게 섬겨주시고 함께 하셨던 스몰 그룹들과 조심스럽게 현장과 비대면 유튜브 줌 예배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방역 지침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더 정확하게 단톡방과 판교신우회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무 상황의 악화 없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정말 안전한 그런 축하 잔치가 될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캄캄하고 아픔 보이지 않고 막혀있는 것 같은 상황이지만 오늘 우리 판교 예배자들 믿음으로 예배하러 나올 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이 어려운 상황들을 돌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담대히 생활하는 곳, 일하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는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저희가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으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활하다 보면 거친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죠. 겁주고 또 위협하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 의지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더 자주 만나게 돼요. 신앙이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비난하고 되게 거칠게 대하죠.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최근 2년 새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하고 나서 교회에 대한 인식이, 개신교에 대한 인식이 급속도로 나빠졌습니다. 물론 우리도 좀 성숙하지 못한 행동으로 구실을 주긴 했지만 그럼에도 보면 정말 가혹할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억울하기도 하고 좀 화나기도 합니다. 화나는데 화난다고 말도 못하고 억울한데 나 좀 봐달라고 억울하다고 얘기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너무 답답하지만 성경은요, 이게 자연스럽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당연한 거라고 말씀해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미움받는 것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도 그런 경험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이제 그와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인들의 미움을 박해를 당하게 되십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실 때 세상에서 공격을 당하더라도 원망하고 억울하고 이런 감정적인 어떤 그런 대응이 아니라 원래 이게 자연스럽구나, 이게 당연한 거구나 이렇게 좀 평안함으로 좀 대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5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푸실 때마다 유대인들이 주님을 적대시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뭘 잘못하셔서 그런 게 아니에요. 윤리적으로 어긋난 일을 행하셔서도 아닙니다. 그냥 그들의 생리가 그래요. 유대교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딱딱하게 굳은 껍데기만 남으니까 생명의 말씀, 그 복음, 살아있는 말씀을 담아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사건건 반대하고 공격하는 거죠. 지난 본문에서 주님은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간 누워있던 병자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안식일이었는데 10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이 병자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 그것이 율법을 어기는 것이다, 옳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그를 정죄하죠. 무려 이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 행각에서 38년 동안 누워 있었습니다.
근데 이 38년이라는 숫자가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너무 공교롭게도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끝내고 자기들은 메뚜기 같다, 우리가 여기서 죽임을 당한다, 다시 애굽으로 가자, 이렇게 하나님께 반역한 후에 출애굽 1세대가 광야를 유람하며 죽어간 세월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들 그 이후로 38년간 유람했거든요. 그것과 정확히 같은 기간을 누워 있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갔는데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이 사람이 얼마나 기쁜지 전혀 공감하고 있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은 오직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된다, 무언가를 들고 걸어가면 안 된다. 사실 이건 율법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율법을 해석한 장로들의 전승과 해법서에 나와 있는 규정이거든요. 이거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일했다고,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고 정죄하는 거죠. 우리는 정말 기가 막히지만 이게 당시 유대인들, 율법에 사로잡혀 있었던 유대인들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병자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공감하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38년 동안 병들어서 누워서 꼼짝 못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움직일 수 없었던 이 사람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얼마나 안타까운지 전혀 공감하고 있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은 이분을 보며 그의 병이 오래된 걸 아셨거든요. 주님은 이 환자의 상태와 심령을 살폈는데 이들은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은 거예요. 고침받았을 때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는데도 누가 고쳤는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놀랍던 게 아니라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했네? 정죄하는 거죠. 전혀 다른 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율법은 알았다고 하지만 율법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건 전혀 보고 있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율법만 이렇게, 유대인들이 율법을 이렇게 보고 우리는 안 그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도요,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똑같이 할 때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많이 배우고 훈련하고 암송하고, 그래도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주어지셨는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어떻게 주신 건지 그걸 모르면 우리도 성경 말씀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올가매게 되죠. 실제로 역사적으로 보면요, 기독교가 자기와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차별했는지, 인종을 차별하고 죽이고 자기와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혐오했는지 너무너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지금까지. 왜 이런가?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계신가가 아니라 쓰여져 있는 말씀, 그게 잣대가 돼버리니까, 그게 프리즘이 돼버리니까, 렌즈가 돼버리니까 그 쓰여져 있는 말씀과 다르면 가차없이 공격하는 거죠. 율법에 어긋났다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이 사람이 그 자리를 들고 간다고 지적하고 정죄한 유대인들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무엇이 옳고 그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은 사랑이에요. 사랑. 아직 성숙하지 못한 사람, 우리와 다른 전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 심지어 우리를 핍박하는 세상마저도 우리는 사랑으로 대해야 하는 겁니다. 아기가 막 응가하고 쉬해서 기저귀를 갈면서 너는 왜 이렇게 못돼 먹었어? 너는 사람도 아니야. 너는 네가 짐승이니? 막 이렇게 정죄하는 부모는 없죠. 사랑하기 때문에 지저분한 일도 더러운 일도 그냥 감당하는 겁니다. 감수하는 겁니다. 저는 특히 이 시대 교회가 너무너무 모욕당하고 공격당하고 있는 이때 저희도 그들에게 똑같이 감정적으로 억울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고 거칠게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으로 좀 대하기를 정말 바랍니다. 사랑이 빠진 율법주의적인 그런 믿음 생활을 하지 않게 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 정말 늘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의 사랑을 달라고 늘 기도하셔야 하는 거예요. 11절과 12절에 병 나은 사람이 추궁을 당하자 유대인들에게 누군지 모르지만 나를 낫게 했고 그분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낫게 한 사람이 아니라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인지만 묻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생명이 빠져나간 껍데기만 남은 종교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38년 동안 누워있던 사람을 누가 일으켰다면 이건 대사건입니다. 일대 대사건이에요. 성경만 잘 묵상했다면 이 메시아적 사건이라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보면 그분 메시아가 오시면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고 병자를 고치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놀라운 사건을 보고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충분히 생각해 볼 수도 있었는데 그냥 이들은 법만 따진 거예요. 누가 고쳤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너에게 율법을 어기라고 시켰는가, 이것만 보고 있는 거죠.
종교적인 의식과 법칙에 붙잡혀 있으니까 복음의 본질이 그냥 다 사라져 버리게 된 거죠. 우리에게 혹시 이런 유대인과 같은 굳어버린 종교심은 없는지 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고 교회 생활을 오래 하신 분일수록 이 마음에 자기의 경험과 자기 신앙의 색채와 이런 성격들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 앞에 나와서 이 굳어버린 마음을 계속 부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늘 그렇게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서 이미 내 안에 자리 잡은 관습과 형식이 우리 믿음의 본질을 바꿔치기 하지 않게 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13절, 14절 보니까 이 고침받은 사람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어떤 청장년이 자기에게 와서 그냥 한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게다가 그 자리를 바로 피하셨습니다. 큰 인기를 누리실 수 있으셨을 텐데 그럼 사역이 좀 편해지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주님은요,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거나 높임받기를 절대 원하고 있지 않으신 거죠. 우리 같으면 어땠을까요? 제가 만약에 그런 기적을 행했다면 완전 뭐 난리 났겠죠. 인스타, 뭐 페북, 뭐 유튜브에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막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그 자리를 급히 피하셨어요. 주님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으셨던 거죠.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고 사람들에게 박수를 얻는 것보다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치유하고 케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예수님이 그를 성전에서 다시 만나게 되셨죠. 이때도 주님은요, 오직 그 사람의 회복, 그 사람의 영혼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더 심한 것, 더 앞으로 병이 더 생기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당신의 치유 능력을 과시하거나 생색내지도 않으셨어요. 내가 너 고쳤지, 너 알아? 근데 네가 나한테 뭐 찾아오지도 않아? 뭐 이렇게 생색내지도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진리를 소유한 그런 사람의 모습인 거죠. 진리는요, 항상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우리를 감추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작은 일에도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해요. 그래서 내가 뭘 조그만 일을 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주면 막 서운하고 섭섭하죠. 그래서 감정 표현을 꼭 하죠.
그러나 사랑하는 판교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업적으로 공로로 우리 가치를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이 절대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가치인 거예요. 내가 베푼 도움으로 또 선행으로 섬김으로 또는 내가 건넨 물질로 남을 유익하게 하거나 또는 공동체에 덕을 끼쳤다면 딱 그것으로 된 겁니다. 그걸 누가 알아주길 바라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자랑하지 않아도 가장 잘 아십니다. 너무너무 잘 아세요. 우리가 겸손히 우리를 감출 때 하나님 더 기뻐하시는 겁니다. 늘 계신 곳에서 우리 자랑이 아니라 우리를 감추고 낮추는 그런 겸손한, 그래서 주님만 높이는 저와 판교 예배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5절 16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아, 이분이 나를 고쳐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가서 그분, 나를 고쳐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증언하죠. 유대인들은요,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명한 율법을 어기라고 한 사람이 누구인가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이 사람은요, 자기를 고쳐준 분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이야기를 듣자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고 자리를 들고 가게 하고 율법을 어겼다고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하죠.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는 짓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란 건 38년 된 병자를 고친 분이 예수님이시란 걸 알았다면 가야죠. 가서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싶어야 하잖아요. 그 능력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싶어야 하는데 이들은 율법이란 잣대로 율법을 어겼다고 예수님을 정죄하고 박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신앙이 참된지 아니면 껍데기만 남았는지 알아보려면요, 우리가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가를 보면 압니다. 우리가 생명에 관심을 갖고 있는가 아니면 생명 외에 다른 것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가 보면 금방 구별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지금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다른 형제자매들을 볼 때 무엇을 보고 계세요? 그들의 성격, 취향, 말버릇, 나를 짜증나게 하는 행동들, 우리가 그걸 보고 정죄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 영혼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영혼 속에 있는 생명, 그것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그것을 보지 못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반대하는 이 유대인들처럼 우리는요, 예수님의 뜻에 반대되는 행동도 서슴없이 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오히려 주님을 박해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정말 바랍니다. 17절과 18절 보니까 예수님은요, 당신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에게 당신이 안식일에 일하신 이유를 설명하시죠. 내 아버지께서, 즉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음 9절인지 19절부터 47절까지 예수님이 긴 가르침을 이들에게 내리시는데 바로 이 말씀이 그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이제 더 핍박하는 걸 넘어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고 또 하나님과 당신을 동등하게 여겼기 때문인 거예요. 안식일법을 위반했고 신성모독인 거죠. 이 두 가지가 오늘 본문 이후에 이어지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주님은 당신이 안식일을 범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회복시켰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안식일을 완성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밝히시죠. 여러분, 이제 유대인들과 예수님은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 거죠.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은요, 이 세상의 소망이 됩니다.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격려하고 사람들을 세우죠. 그런데 그 참 신앙이, 진리가, 참된 정신이 빠져나가고 외형만 남게 되면요, 그 어떤 것보다 무서운 그런 도구가 됩니다. 사람들의 자유를 박탈하고 사람들을 규정하고 사람들을 혐오하고 미워하고 죽이라고 서슴지 않게 이야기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에서 그래서 사람들을 진리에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아주 암적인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교회라고 해서 그렇지 않다고 할 수 없습니다. 교회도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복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 진리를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몸부림치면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때, 그때 교회가 참된 교회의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동료들, 사무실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대형 교회나 멋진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거짓말하고 속이고 죄짓고 세상과 똑같이 살면 이 사람들은 그냥 우리를 보면서 교회가 이렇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구나, 이 사람들이 믿는 예수도 별거 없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진실해야 합니다. 종교성에 빠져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그들을 정죄하고 핍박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일들, 귀한 사명을 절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아직 이 안에 종교적인 악습이 남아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과감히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씀 묵상을 쉬지 마시고 말씀에 자신을 잘 비추는 판교 예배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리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참된 믿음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38년 된 병자가 나은 것을 보았음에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얼마나 멋진 일인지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오히려 율법을 어겼다고 정죄하고 핍박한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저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았습니다. 늘 겸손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혐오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기다려주고 세워주고 격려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판교 예배자들 계신 곳에서 그렇게 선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며 복음을 날마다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역사하심의 은혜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닮아 늘 겸손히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딱딱하게 굳어버린 믿음 생활을 버리기로 결단하는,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참된 진리를, 참된 생명의 법을 날마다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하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귀한 판교 예배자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또 자녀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시고 우리 다음 주엔 성탄절 예배에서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